에너지 사업은 아트라스 코코 렌탈 사업부의 핵심 분야입니다. 전체 밸류 체인 프로젝트로서 석유 가스 탐사부터 전력 생산에 이르기까지 아트라스 코코 렌탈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미드스트림 부분을 위해 파이프라인 시스템과 액화 천연가스 공장, 터미널, 선박에 다양하고 전문화된 공기와 질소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파이프라인 사전 시운전과 보수 검사, 정비를 위해 다음과 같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탈수, 고압력 압축기, 승압기 외 아주 작은 파이프라인에서 큰 규모의 공급 단선까지 모든 관련 장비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륙은 물론 해안 연안 시스템에서 다수의 프로젝트가 진행됐습니다. 건조. 건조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 압력 이슬점을 영하 40도 이하까지 내릴 수 있는 압축기와 건조기가 제공됩니다. 공기 배기 혹은 비활성화, 다양한 공급량과 순도 높은 질소를 생산할 수 있는 현장 질소 발생기를 활용합니다. 현장 질소 발생기를 압축기와 승합기에 결합시켜 원하는 질소 압력과 유입량을 맞출 수 있습니다. 아트라스코프의 차별화된 점은 전폭적인 지원, 100% 총력을 다한다는 데 있습니다. 뛰어난 역량과 제품 지식은 4년간의 풍부한 경험과 결합해 최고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반이 됩니다. 이는 프로젝트 구상 단계에서부터 모든 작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때까지 계속됩니다. 아트라스 곱고 렌탈은 험난한 상황들, 극한과 극심한 더위의 오지에서 성공적으로 실행했던 프로젝트에 대한 세계적 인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 아테라스코코의 헌신적인 직원들은 고객 여러분의 프로젝트 성공을 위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